안녕하세요, 보고입니다. 이거 이제는 대추가 정상적으로 익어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먼저 번에 이런 데 가서 만져보면은 뭐 쭈글거리든지 연부가든지 열과든지 그랬었는데 이런 거는 정상인 것 같아요. 만져보니까 단단하고 이제 정상적으로 익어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저희 사부님처럼 저도 올해 이 노린재 피해가 굉장히 많네요. 꽤 많아요. 그리고 여치가 파먹은 것도 많고요. 먼저 번에 대충 말씀드렸는데 원인 불명이 먼저 번에 하나 있었어요. 지금도 돌아보니까 그런 게 보이는데, 먼저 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그 마그네슘이 결핍되었을 때 잎에 이렇게 나타난 이게 그 마그네슘 결핍 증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런데 지금 요 대추가 이렇게 만져보니까 쭈글거려요. 쭈글거리는 것처럼 보이시나요? 상당히 쭈글거려요. 그래서 이제 올해는 이게 의외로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뭔가 하고 아주 많은 건 아닌데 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마그네슘 결핍 증상이 보이는 곳이 꽤 있어서 먼저 번에 그 마그네슘을 그 황산고토 수용성 비료로 다 이렇게 뿌려서 보충을 해줬는데 그게 금방 이렇게 보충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도 이거를 굳이 그 마그네슘 결핍이라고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, 원인이 그거일 가능성이 지금 보기엔 제일 높은 것 같아요. 확실히 그 저기 고수님들도 이 마그네슘이 결핍이 됐을 때 대추에 어떤 악영향을 미치냐고 제가 여쭤보면은 제 마음에 확실하게 아 그거다 하고 그렇다고 말씀드려 주신 분이 없으시거든요, 아직. 어제 여기 그 고수님들이 몇 분 다녀가셨는데 그분들한테 물어볼 걸 그랬네요. 그분들과의 얘기까지 하려면 너무 길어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그분들과의 대화는 가급적 다음번 기회로 미루고, 이 원인이 아직 단정을 못 짓겠는데 마그네슘 결핍 증상이 아닌가 같이 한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거라고 판정이 되면 제가 반드시 알려드릴 거고요. 먼저 번에도 어떤 분이 그런 이 쭈글과 증상을 저한테 여쭤보셨는데 저도 그때도 뭐 별수 없이 마그네슘 결핍 아니겠는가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도 갸우뚱 하시던데, 아, 참. 확실하게 아는 걸 이렇게 알려드리고 그러면 좋은데 제가 거기까지는 아직 안 돼요. 그렇지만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 그 궁금증 같은 건 단 1분 1초라도 빨리 해소시켜드리고 싶은 생각에 좀 빨리 좀 찍고 그러는 스타일인데 이해해 주시고요. 그래서 혼선을 드릴 때도 더러 있을지도 몰라요. 그렇지만 양해 좀 해주시고, 시청자 여러분들을, 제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. 그 마음 버리지 않고 초심으로 늘 유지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